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기타를 좀 치면 이런 갈등이 항상 생길 것 같아요. 이 악보를 보면서 멋있게 이제 애드립을 치고 싶은데 악보를 보면은 참 머리 아프고, 아, 이거 연습해도 답이 안 나올 것 같고, 그렇다고 제가 뭐 스케일을 연습을 해서 막상 하려고 했는데 스케일은 좀 대충 외웠는데 뭔가 음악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들, 스케일은 외웠는데 어떻게 응용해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에게 오늘은 상당히 해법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많이 고민했던 부분들인데 한번 어, 꼭 꿀팁을 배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스케일을 외웠다라는 가정을 해야 되는데요. 스케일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pentatonic 스케일이 있고 메이저 스케일이 있고 마이너 스케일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스케일이 있어요. 뭐 말을 하자면 뭐 끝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장 대표되는 게 메이저 스케일, 마이너 스케일, pentatonic 스케일인데, 메이저 스케일은 간단하게 말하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우리가 말하는 칠음계를 말하고요. 이게 뭐 메이저 스케일인데 키에 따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C키, C major 키면 이제 C major 스케일이라고 하고요. D 키면 D major 스케일을 이용해야 되고 E 키는 E major 스케일이에요. 근데 그걸 다 외우느냐? 그게 아니고 C major 스케일을 외우면 그걸 칸을 옮기면 어, D major 스케일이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C major 스케일을, 이게 이제 C major 스케일이에요. 칸을 옮기면 이게 여기가 이제 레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레가 알파벳으로 D잖아요. 여기서 하면 D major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E major 스케일은 여기가 E죠. 그러면 E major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A면 A major 스케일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C major 스케일 하나를 익힌 다음에 그것을 칸을 옮기면 메이저 스케일은 어, 키 옮기는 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일단은 먼저 C major 스케일의 기본 폼을 먼저 익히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칸을 이동함에 따라서 어떤 키로 바뀌는 것까지 이해하시면 돼요. 요거에 대한 자세한 강의는 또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entatonic 스케일은 뭐냐면, pentatonic 스케일은 이제 오음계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도레미솔라, 즉 파와 시를 이제 뺀 음악을 pentatonic 스케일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pentatonic 스케일도 어떻게 보면 메이저 스케일 안에 속하는 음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도레미파솔라시도, 그리고 pentatonic은 도레미솔라니까 도레미를 만약에 쳤다. 어떤 멜로디를 이렇게 쳤으면 이건 penta냐 아니면 메이저 스케일이냐고 이렇게 묻는다면 사실은 그 경계가 좀 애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너무 이제 penta, 뭐 메이저 스케일 이렇게 뭐 정확하게 이게 어떤 음악에서 어떤 스케일을 쳤느냐라고 구분하는 것은 실질적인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파와 시를 뺀 것을 pentatonic scale이라고 한다고 하는 그 정의는 여러분들이 익혀놓고, 그럼 pentatonic scale은 언제 많이 쓰느냐를 저는 이제 고민을 해봤을 때 pentatonic scale은 약간 이제 오브리라든지 애드립을 할 때 운지 자체가 상당히 좀 편안해요. 그리고 파와 시가 이제 상당히 불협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의 음들인데 그것을 이제 빠뜨리고 쳤기 때문에 오히려 연주할 때 상당히 이 애드립에 강화된 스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메이저 스케일은 메이저 곡에서 애드립을 할 때 쓰는 곡이고, 이제 pentatonic scale은 멜로디보다는 즉흥적인 애드립을 할 때, 즉 오브리를 할 때 쓰는 스케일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 스케일은 마이너 곡에서 사용되는, 마이너 곡에서 이제 멜로디를 칠 때는 마이너 스케일을 이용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음에 한번 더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메이저 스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메이저 스케일은 어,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면 일단 저의 팁은 여러분들이 이 큰 메이저 스케일, 즉 이제 메이저 스케일 전체를 이걸 다 쓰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무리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high fret, 즉 높은 음에 있는 이 메이저 스케일을 단독적으로 분리해서 외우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도레미파솔라시도만 하는 거죠. 여기도 그러면 도레미파솔라시도와 여기 도레미파솔라시도는 뭐가 다르냐라고 했을 때 이건 같은 거예요. 이 도와 이 도는 같은 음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건 편할 때 쓰시면 돼요. 곡의 운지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더 편한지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요쪽, 요쪽 포지션이 좀 쉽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떤 식으로 연습하느냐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일단 외우는 게 포인트고, 그 다음에 이것이 외워졌다라면 두 번째로는 이것을 어, 애드립을 칠 수 있는 형태로 바꾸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확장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일단은 조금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어, 삼 연음 계열로 연습을 해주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 교본책에 보시면 칠십, 에, 여기 페이지 숫자가 이십일 쪽, 이십일 쪽에 엑서사이즈 칠 번을 보면 도레미, 레미, 파, 미, 파, 솔, 파, 솔, 라, 솔, 라, 시, 라, 시, 도가 있죠. 요거를 한번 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로 하면 자, 요런 어떤 스케일을 어, 시퀀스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어떤 연주자들의 어떤 손가락 훈련에도 도움이 되지만 부분 부분적으로 애드립의 활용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제가 반주를 한번 틀어볼게요. C 코드 그리고 G 코드가 나와요. 이런 노래 형태가 많이 있죠. 그 다음 A 마이너, 그 다음 F. 그럼 여러분들이 코드 톤으로 하는 방식도 있지만 지금처럼 스케일 방식으로 하는 건 코드 진행에 상관없이 이거를 연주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복잡한 이론보다는 코드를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키별로 갈 때는 이런 연습이 상당히 저는 좋은 연습이라 생각하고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한 박에 세 개를 가는 느낌을 찾아야겠죠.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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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삼 연음 느낌으로. 여기서 자, 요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외워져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떤 멜로디를 치면서 한 다음에 요거를 부분적으로 쓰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굳이 그대로 이제 똑같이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일부를 차용해 오는 거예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일단 요 패턴 자체를 먼저 외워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패턴 가볼게요. 자, 팔 번에 보면 요런 패턴이 있어요. 도레도, 레미레, 미파미, 파솔파, 시도시 요런 패턴이 있죠. 그러면 이제 도수로 따지면 일, 이, 일, 이 되는 거죠. 요런 식으로 하면 좀 더 다른 느낌이 나옵니다. 보시면 코드하고는 상관없이 진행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보시면 음, 이렇게 기본적인 이제 손가락이 돌아가도록 연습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멜로디를 치면서 이런 멜로디가 있다고 쳐요. 하다가 어떤 아이템을 얻어가는 거죠, 여기서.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메이저 스케일을 가지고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스케일을 활용하려면 이런 sequencing이라고 해서 sequence를 좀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게 저희 이제 제본 책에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연음도 있고 여기에서 쉼표가 있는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도레미 이런 식으로 다양한 패턴들이 이제 그것들이 썩, 섞는 거죠. 예를 들어 첫 번째 패턴과 두 번째 패턴을 다양하게 쓸 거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다양한 리듬이 나와져요. 그래서 스케일도 중요하지만 이런 리듬을 미리미리 연습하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이제 스케일 활용법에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메이저 스케일에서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 이 전체적인 스케일을 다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손이 꼬이니까 가장 하기 쉬운 위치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연습하고 스케일을 외우고 그 다음에 시퀀스 타입으로 이렇게 음 저희 제본에 나와 있는 것을 먼저 패턴을 외우세요. 그리고 그것을 음악에 맞춰서 박자를 타고 그 다음에 멜로디를 치면서 그것의 일부만 적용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패턴 말고 또 다른 패턴을 익혀서 그것을 섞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했다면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우리가 배웠던 게 그거잖아요. 도레미 레미 파면 도레 도레미 레미 파미 파 솔 파 하다가 요거를 도레도 도레도 하지 말고 레미 레미 음 이런 식으로 만 하지 말고 파솔 파솔라 이렇게 섞는 거죠. 도레 도레 미레 하다가 여기서는 미파솔 파솔 라 솔 라 시 이렇게 섞었어요. 밑에는 또 도레도 이렇게 하고 이것들을 섞기만 해도 되게 다양하게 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팁이 있으니까 메이저 스케일을 여러분들이 익힌 다음에 도대체 어떻게 이것을 음악적으로 활용하는가에 대한 팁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어, pentatonic도 어떤 식으로 하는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pentatonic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사용된 기타는 씨씨티엠이라고 클래식 기타인데요. 이 손도 좀 덜 아프고 소리도 이제 나일론 줄이라서 어, 손이 좀 덜 아픈 점이 좋아요. 그리고 좀 thin body예요. 그래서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이런 기타 초보자들에게는 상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큐, 이제 기타 잭을 꽂을 수 있기 때문에 공연에서도 쓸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 공동구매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타 어, 구매 요청해 주시면 제가 착한 가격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